본 콘텐츠는 부천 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센터, 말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플레이스트리밍라이프 라디오 드라마 오늘의 이야기 전세 사기 내 피 같은 전세금 돌려주세요 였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분들이 오셨네요. 플레이스트리밍라이프 팀과 부천 직장인 극단 오하연 팀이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배우님들과 오하연 팀 배우님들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하연의 이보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하연의 이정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하연의 이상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하연의 최윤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단 예터에서 배우 활동하고 있는 배우 진복기입니다. 반갑습니다.
극단 예터 배우 조아혜입니다.
극단 예터 장휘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세 사기. 끊임없이 뉴스나 매체에서 나오고 있는 사기 범죄죠. 오늘 드라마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오하연 팀부터 얘기해 볼까요?
너무 안타깝고 슬프고 정말 짜증나고 화나는 내용이었어요.
네. 또 다른 분.
만약에 제 딸이 그 일을 당했으면은 이제 사기범들 잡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오늘 이 드라마를 같이 하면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 드라마에 나오는 정임의, 우리 정임 역할을 해주신 우리 정임님.
네.
네, 우리 정임 배우님 어떠셨어요? 하시면서.
힘들게 모은 돈으로 집을 얻었는데 이렇게 사기가 당하는 일이 생겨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이거를 제가 다 진짜로 표현할 수가 없어서 오히려 그게 더 안타까웠어요.
옆에서 지켜본 우리 상아님 어떠셨어요?
네, 저도 처음 전셋집 구할 때 집을 굉장히 많이 알아봤거든요. 등기부 등본도 많이 떼보고. 근데 결국에는 맨 마지막에 저도 어떤 회사가 집주인이었던 어떤 투룸을 구했었는데 정말 저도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이 집을 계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다른 데 또 알아보고 딱 막 저는 그래서 첫 집 계약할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왔던 사연의 주인공들은 그 첫 집에 너무 안 좋은 추억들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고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네요, 정말.
네. 우리가 뭐 매체에서도 많은 사례들을 봤는데 여기서도 전세보증보험을 들지 않아서 피해본 사례들가 나오잖아요. 실제로 그런 사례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실제로 뭐 친인척 또는 지인들이 겪었던 사례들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일단은 이 얘기는 제 얘기예요.
네. 네. 야, 우리 신복기 배우님.
완전히 저는 한번 당해가지고요.
네네.
예, 지금 뭐 신용 박살나고, 예, 저한테 사기쳤던 사람은 예, 학교 가서 이제 밥도 맛있게 먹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예.
근데 어떻게 사기를 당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똑같아요. 저도 이제 들어간 지 한 달 만에 날라왔죠. 등기가 넘어갔다고.
아, 등기가. 네네네.
예.
그때 심정 어떠셨어요?
속상했죠. 지금 제가 방송 중이어서 예, 육두 문자는 쓰지 못해서 그러는데 <laughs> 굉장히 속상했습니다. 여러분 다들 힘내십시오.
저도 할 말이 좀 있어요. 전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네.
그래요. 어떤 사례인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마음은 아프지만.
진짜 아픈 거 맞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아니, 저는 그 어떤 법인하고 계약을 했는데 그 윗사람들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은 다 잡혀 들어갔고 지금 저랑 계약한 저보다도 어리더라고요. 한 살. 그 사람이 저희 뭐 전세금을 제가 좀 깎고 보증보험을 다시 들었어야 되는데 알았다. 깎고 다시 계약하자 했는데 계약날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수상쩍었지만 그래도 믿고 있었죠. 어쨌든 뭐 별 문제는 없었으니까 집을 봤을 때. 근데 이게 계약하는 날 됐는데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계속 전화하니까 이제 결국 돈이 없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또 얘가 그래도 지 그 윗사람들한테 잡혀갔으니까 겁이 났나 봐요. 조금 조금씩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사실 엊그제 500을 또 받기로 했는데 얘가 지금 또 오늘까지 연락이 없거든요. 넌 진짜 죽어 너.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또 있으세요? 뭐 좀 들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 뭐 매체에도 많이 보도됐지만 또 그런 거 들으신 사례가 있을까요?
저는 지금 수원에 살고 있는데 수원에도 그 전세 사기 사건으로 뉴스에 보도될 만큼 굉장히 많은 사기 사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 집이 이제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전셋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보니까 이제 인터넷에 매물 이렇게 올라온 거 보니까 신축이고 근데 전세금도 꽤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근데 하도 그 전세 사기 사건들이 뉴스로 보도가 되니까 불안해서 이제 부모님과 상의해서 그냥 차라리 안전하게 월세집으로 가자 해서 저희는 월세집으로 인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피해를 본 건 아닌데 제가 만약에 그렇게 피같이 번 돈을 한순간에 그렇게 사기를 당해서 집도 날아가고 돈도 없어지고 하면 너무 속상한 게 아니라 죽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음.
네.
요즘
그 사람이 저 앞에 있어요. 접니다. 그게 바로 저예요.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지금 웃고 있지만은 당한 당사자는 웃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에휴.
요즘 그리고 사기가 워낙 대규모로 이루어지잖아요. 그 몇백억, 그 몇백 채가 이렇게 사기를 당하니까 웬만한 사람들이 이 사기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더라고요. 우리가 여기 이제 드라마에서 나오는데 MZ 세대들이 그렇게 신축을 원한대요.
네.
우리는 지금 세대가 그렇게 MZ 세대는 없죠. <laughs> 집 보실 때 어떤 걸 기준으로 보세요?
깨끗한 거?
깨끗한 거.
물 잘 나오고.
예, 우리 지금 공인중개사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보혜님, 네, 집 보실 때 어떤 기준으로 보세요?
네. 아, 공인중개사로서. <laughs> 아, 저희 이제 여자분들은
음.
외진데는 원치가 않죠.
아, 맞아, 맞아.
예, 그 여자분들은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외진 쪽은 제가 권하지 않아요. 예.
음,
그리고 또 신축 신축 하다 보면 지금 이 드라마에서 나온 것처럼 아무래도 신축을 건축하려면은 이게 이제 대출을 많이 받거든요.
음, 음,
네, 제가 아는 분 사례로 보면은요, 그 부동산 매물 인터넷에서 보고 계약을 하러 이제 진행을 하는데 분명히 그 매물에는 대출이 하나도 없다고 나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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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대출이 하나도 없다고 나와서 아, 집 보고 마음에 쏙 들어서 계약을 하러 갔는데 계약하러 간 그 문 앞에서 대출 17억 있는 거 아시죠? 이러는 거예요.
정말?
예, 그래서 화들짝하고 계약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이버나 하여튼 무슨 인터넷 부동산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그 내용들은 한 번 더 부동산에 확인하고 또 서류로도 확인해서 예, 빈틈없이 계약하는 게 나중 후환을 예, 없애는, 그리고 사는 뭐 2년 동안 계약을 해서 살더라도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음.
예, 대출금은 꼭 확인하시고 부동산 사이트 믿지 마세요.
음.
네, 맞아요. 공인중개사 사실 못 믿어. 같은 사기 집단이기 때문에 같이 엮여 들어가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음.
그럼 우리가 이제 집을 전세 사기로 인해서 이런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은 어떤 기준에 두고 집을 구해야 되죠? 아까 말씀하신 뭐 서류 부분도 있지만은 또 어떤 걸 주의해야 될까요? 저는 너무 신축 또는 너무 좋은 집, 오히려 막 너무 대출이 잘 나오고 뭐 이런 집 있잖아요. 저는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데.
저는 신축 아닌데도 당했어요.
그렇죠.
네. 요즘 신축 구축 안 따지고 그냥 집이 컨디션에 비해 너무 싼 집, 뭐 이런 집?
아, 근데 그게 이게 확률적으로 신축이 그런 집이 많아요. 원래 아닌 집도 있지만 신축을 젊은 사람들이 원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 사람들이 약간 그런 사기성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젊은 층에 내 집 마련을 하다 보니 전세 사기가 많이 일어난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저도 이 사람들이 다 청년들이잖아요. 그럼 지금 한창 20대 막 30대인데 이런 사기를 당했을 때 어떻게 될까? 얼마나 절망적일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떠세요? 저는 이거 보면서 제가 한번 뉴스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1억 5천이란 빚이 생긴 거예요. 근데 그 빚을 아까 정임의 대사처럼 정말 그 집을 전세를 얻기 위해서 아끼고 아껴서 그렇게 했는데 이 빚이 생긴 거야. 그럼 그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보장할 거냐고죠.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웠거든요.
그러니까 집도 잃고 대출도 쌓이게 생긴 상황이잖아요. 그죠? 아, 일도
좀 법이 좀 우리를 보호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전세 제도가 우리나라에만 있지 않나요?
그렇죠.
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외국에는 월세가 많죠.
우리나라에만 있는 제도면 좀 나라에서 나서서 법을 좀 개정하거나 피해자들을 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전세 사기 당한 것도 당한 거지만 사실 요즘 젊은이들이 뭐 젊은이들뿐만 아니고 전세나 뭐 이 집 관련해서 부동산 관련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사기를 당하시는 것 같거든요. 사실 법도 중요하지만 이제 본인들이 스스로 공부를 해서 최대한 사기를 안 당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저는 이게 좀 반전일 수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공인중개사세요. 근데 전 전세 사기를 당했어요. 서류상으로 너무 깨끗했어요. 그냥 봤을 때 문제가 전혀 없었고 뭐 집 컨디션에 문제가 없었는데 저는 그래도 사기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남을 속이려고 하는 작정하고 그러면 이게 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겠죠.
네.
그러면 사실 나라에서 그런 사람들을 좀 보호해주고 지원할 수 있는 법들이 빨리 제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구제.
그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그 집이 두 채인가 한 채 이상인 사람들 앞으로 대출 좀 이제 안 나오게 뭐 규제한다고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하루빨리 이런 게 좀 더 실행됐으면 좋겠어요. 괜히 막 부동산 가지고 장난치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전 인천에서도 그렇고 수원에서도 그렇고 뭐 부천에서도 그렇고 뭐 빌라왕이다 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런 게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또 이렇게 사기를 치고 우리나라 법이 약하다 보니까 뭐 감옥에 몇 년 갔다 오고 그냥 끝나는 이런 경우가
맞아.
음.
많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오히려 거길 갔다 와서 개인 회생 신청을 한대요.
음.
아.
그렇게 돼버리면 경매도 못 들어가고 그 집에 빨간 딱지도 붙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 회생 절차 받는 것도 그들한테는 할 수 없게끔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번에 감형됐대요. 그 전세사기꾼들.
왜?
예.
예, 감형됐대요.
보호해야 되는 것도 뭐 맞는 얘기지만은 방금 얘기처럼 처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일단 나라에서 보호하는 게 사실 한계가 있거든요. 법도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할 수가 없어요. 다 경우의 수가 다르고 다 모든 사람의 형편이 다르고 뭐 전세 그 사기도 굉장히 다양해서 점점 더 지능형으로 바뀌는 지금 시대인데 그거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사기를 친 사람, 그 사람을 처벌하는 게, 처벌을 강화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전세 친 사람은 정말 무기징역에 처하든,
음. 음.
맞아요, 맞아.
예, 정말 이거는 조금 몇 년 살다가 나와서 그 돈으로 그냥 먹고 살고 떵떵거리고 살고 그런 세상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나쁜 짓을 해서 이게 목돈을 만들면 쓰질 못하고 죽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예전에 부동산을 갔었는데 그 한 30대 초반이었던 여자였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 전세 사기를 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사람을 안 믿게 된 거야.
음.
그래서 자기가 전세를 찾아서 정말 발로 뛰고 정말 공부를 진짜 많이 했대. 그래서 다시는 자기는 그런 사기를 안 당하겠다고. 아버지가 그 사기를 당하고 나서 좀 피폐해지셨나 봐요.
음.
되게 속상해하더라고. 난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돈만 있는 게 아니고 전세 사기는 사람을 못 믿는 그런 상황까지 간다는 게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음,
그리고 젊은 사람인데 아직 30대 초반인데 그 많은 인생을 사람을 믿고 살겠냐고요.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아버지가 그런 일을 당했으니까. 이 전세 사기는 빨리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남 등쳐먹고 <laughs> 아니 이런 얘기해도 되지 모르지만 남한테 잘못하고 사기치고 잘 되는 사람 못 봤어요. 그렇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얼마나 벌어가지고 그렇게 잘 살 거야.
맞아요. 네. 음.
잘 사는 것 같아.
아 그래?
네.
많이 치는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더라고요.
네. 아니, 깜빵 몇 년 갔다 오고 몇십억 몇백억 갖고 사니까.
아니야. 아니야. 언젠가는 다 자기가 돌려받게 돼 있어. 인생은 다 그래. 맞죠?
인과응보예요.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인과응보.
그러길 바래야죠.
네, 맞아요.
네. 음.
천벌 받아야지.
그럼요.
나 그 사람 꼭 그랬으면 좋겠어.
돈 보내라 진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지만 이 당사자들은 얼마나 속이 탈 거야.
음.
그럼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뭐 전세 사기를 우리가 막 안 당하면 더 좋겠지만 당하신 이 방송을 들으면서 당한 분들은 정말 힘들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지 한마디씩 우리가 뭐 이게 어떤 위로가 되지 못하겠지만 한 말씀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청년들 또는 자기 은퇴 자금을 다 투자한 사람이라든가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뭐 약간 위로의 말씀을 한 번씩 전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 홍소희 씨께 말씀드릴게요.
<laughs> 누구세요?
엄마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꼭 다 받아낼게. <laughs> 내가 쫓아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좀만 참어.
아들이 믿음직하네요. 네, 어머니 아들만 믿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저 당해봤잖아요. 처음에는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살아가야지.
오.
더 다른 큰 비전과 큰 목표를 가지고 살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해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좋은 것만 생각하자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복귀 배우님한테 여쭤보는 게 제가 이 진짜 실질적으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 어떤 생각까지 해보셨어요? 그 일 당하고 나서?
저요? 저는 극단적인 생각은 안 했어요.
오.
저는 그냥 좀 약간 긍정적인 생각이 좀 많아서 그냥 뭐 하나의 커다란 이벤트였 뭐 생겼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션 하나씩 지금 깨어나가고 있어요. RPG 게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멋있다. 와.
저는 극단적인 생각을 했어요.
우리, 예.
제가 극단적인 게 아니라 그 친구에게 해를 가할 생각을 <laughs> 정말 화가 여기까지 나가지고 가만두지 않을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당연한 것 같아.
그럼, 맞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의 감정이잖아요.
예.
이거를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윤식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음.
내 앞에 전세 사기범이 나타났다! 한 말씀.
저는 죽여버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지금 쌀벌했어, 눈빛이.
아, 사실 이게 내 마음이야! 진짜.
그럴 수 있지. 맞아요. 우리 상아님, 전세 사기범이 나타났다. 아니면은 전세 사기를 당한 사람들한테 어떤 위로의 말씀.
사실 전세 사기를 당하든 어떤 사기를 당하든 간에 다른 옆에서 누가 어떤 위로의 말을 건네더라도 사실 위로가 되진 않을 거예요. 그렇더라도 정말 인생은 소중하고 즐겁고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 더 좋은 날들이 있으니까 꼭 잘 살아가길 바랍니다.
네.
상아 씨 말처럼 그 전세 사기를 당하신 분들한테 우리가 어떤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되겠죠. 그런데 저는 그분들한테 그래도 아직은 세상은 그래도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많다는 거, 그거 잊지 않고 살아주기 바랍니다.
네. 우리 전세 사기를 당하고 좀 실에 빠지신 이 분들에게 용기 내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플레이스트리밍라이프 팀과 오하연 팀이 같이 전세 사기에 대한 드라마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오하연 팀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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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